메리 크리스마스!
Santa tell me.
흰 눈 사이로 썰매를 타고 달리는 기분 상쾌도 하다.
루돌프 사슴 코는 매우 반짝이는 코.
울면 안 돼, 울면 안 돼. 산타 할아버지는 우는 아이에게 선물을 안 주신대요.
저희가 이렇게 모인 이유는요.
두둥.
바로 크리스마스를 맞이해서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할 이벤트가 있습니다. 바로 뭐죠?
선물 이벤트예요.
선물이요?
<laughs> 네.
공짜로 주는 거예요?
공짜는 아니죠.
설마요. 이건 공짜가 없어요.
여러분, 저희가 선물해 드리는 데는 조건이 있습니다.
그게 뭔가요?
저희 이름이 뭐죠?
포지.
포지.
그렇습니다. 저희 이름 포지인데요. 저희 이름 포지로 이행시를 저희 인스타 계정에 댓글로 보내주시면은 저희가 이제 추첨을 통해서 네 분에게, 무려 네 분에게 선물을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명?
일 등은 치킨. 그리고 나머지는 뭐죠?
햄버거?
근데 피디님이 일 위 햄버거라고 했는데요?
아니, 치킨이라고 했잖아.
치킨이라고 그랬잖아요.
일 등은 치킨, 이, 삼, 사 등은 햄버거 세트를 드린답니다.
치킨 지금 계정 에?
크리스마스 때 맛있게.
사 위도 햄버거 줘요?
그럼 뭐 줘요?
사 위는 새콤달콤이에요. <laughs>
<laughs> 억지 부리지 마세요.
혈연, 혈연 지연은 없답니다.
학연도 안 돼요. 응.
저희가 공정하게 평가해서 순위를 매길 거니까 여러분들 재치 있는 어, 이행시 기다리겠습니다. 인스타 계정을 모르시는 분들에게는 밑에 내려가시면 더보기란에 있어요.
많이 많이 써주세요.
포지라고 하시면 돼요. 포지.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즐거운 성탄절 되세요.